정현의 긴급 전화 후 에녹은 해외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한국으로 돌아갔다. 그는 사랑을 잃을 수는 없다. 고 선언했다. 강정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최근 한 인기 방송 프로그램에서 강정현과 에녹의 데이트 장면이 큰 화제를 모으며 그들의 로맨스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방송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와 친밀한 대화는 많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지만 그들의 관계와 강정현의 직업에 대한 진실을 둘러싼 의문은 점점 커지고 있다. 강정현이 의사라는 설정은 처음에는 신뢰를 얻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직업에 대한 논란이 불거지기 시작했고 이는 방송의 신뢰성까지 위협하는 상황으로 발전했다. 특히 강정현이 의사라는 설정이 과연 진실인지 아니면 방송에서의 연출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이러한 논란이 방송의 신뢰성에 미치는 영향과 그로 인해 에녹이 갑작스럽게 모든 해외 일정을 취소하고 한국으로 돌아온 사건에 대한 배경을 짚어보겠다. 강정현과 에녹의 방송 내 관계. 강정현과 에녹은 방송 내내 서로에게 깊은 관심을 보이며 함께하는 데이트 장면에서 화려한 케미와 다정한 모습을 보여줬다. 두 사람은 각자의 개인적인 특성과 매력을 드러내며 방송 내에서 점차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들의 대화는 다채롭고 친밀했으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두 사람의 관계가 현실적이고 진지한 것으로 느껴지게 만들었다. 하지만 방송이 진행될수록 두 사람 사이에서 예상치 못한 갈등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때때로 발생하는 작은 불화와 의견 충돌은 방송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기도 했지만 동시에 그들의 관계가 진정한 사랑인지 아니면 프로그램을 위한 연출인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했다. 에녹은 방송 중 강정현에게 장난스럽게 오늘은 의사처럼 보이지 않네요 라고 말하며 이 발언은 강정현이 의사라는 설정에 대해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는 순간을 만들어냈다. 강정현은 이에 대해 어색한 미소로 대답하며 대화를 다른 방향으로 돌렸지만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두 사람의 관계가 방송을 위한 설정일 수도 있다는 의구심을 안겨주었다. 강정현의 직업에 대한 의문. 강정현의 직업에 대한 논란은 방송 초반부터 시작되었다. 그는 의사로서 등장하며 방송 내에서 자신의 직업과 관련된 경험담을 이야기하면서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의 침착한 태도와 전문가다운 말투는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그는 의사로서의 고충이나 사연을 공유하며 방송을 진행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직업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부족해졌고 이는 시청자들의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강정현은 방송 중 의사로서의 경험담을 여러 차례 이야기했지만 구체적으로 어느 병원에서 근무했는지, 어떤 분야에서 활동했는지에 대한 정보는 철저히 공개하지 않았다. 이는 방송 내에서 의사로서의 신뢰성을 쌓아가려는 의도와는 달리 그의 직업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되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강정현의 의료 자격증과 학력에 대한 검증을 요구하는 글이 이어졌고 그가 실제 의사인지 아닌지에 대해 강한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일부 팬들은 그가 정말 의사라면 그의 병원 동료나 환자들이 왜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의문을 제기했고 그가 과거에 의사로서 활동한 기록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을 들어 방송의 설정 가능성을 제기했다. 프로그램 제작진의 입장. 강정현의 직업에 대한 의혹이 커지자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내놓았다. 제작진은 강정현의 직업이 그의 개인적인 영역에 속한다며 그가 의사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방송에 출연하고 있다고 밝혔다. 제작진은 강정현의 전문성을 신뢰하고 있다는 입장을 강조했지만 이는 시청자들의 불만을 잠재우기에 충분하지 않았다. 강정현이 의사라는 설정이 사실이 아닐 가능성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면서 이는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대한 문제로 이어졌다. 제작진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강정현의 직업에 대한 논란은 방송 전반에 걸친 신뢰성 문제로 확대되었다. 방송에서 직업적 정체성을 내세우는 것이 시청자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지만 그것이 사실이 아닐 경우 연예인과 제작진 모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사실은 명백했다. 강정현이 의사라는 설정이 사실이 아니거나 과장된 것이라면 그에 대한 신뢰는 물론이고 프로그램 전체에 대한 의심이 커질 수밖에 없었다. 에녹의 해외 일정 취소와 귀국. 강정현의 직업에 대한 논란이 커지면서 에녹의 해외 일정 취소와 급히 한국으로 돌아온 사건은 또 다른 큰 이슈가 되었다. 에녹은 강정현의 긴급 전화를 받은 후 해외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즉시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전해졌다. 그는 사랑을 잃을 수는 없다 는 결연한 선언과 함께 강정현을 향한 깊은 감정을 드러내며 한국으로 돌아온 이유를 설명했다. 에녹의 행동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에녹은 방송 내내 강정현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고 그의 행동은 방송이 진행됨에 따라 점점 진지해졌다. 에녹의 귀국은 그가 강정현의 직업적 정체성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을 낳았다. 특히 강정현이 의사라는 설정에 대한 논란이 커지면서 에녹의 귀국은 그와 강정현 사이에 어떤 갈등이나 불안정한 상황이 발생했음을 시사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었다. 강정현의 진실, 그리고 프로그램의 미래.
강정현이 의사라는 설정은 방송 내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지만 그가 실제로 의사인지 아니면 방송의 연출일 뿐인지에 대한 논란은 계속해서 시청자들 사이에서 이슈가 되고 있다. 강정현의 직업적 정체성에 대한 의혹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방송의 신뢰성 문제로 확산되었다. 만약 강정현이 의사라면 그의 의료 자격증과 병원 근무 기록이 공개될 필요가 있고 그렇지 않다면 방송의 신뢰성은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강정현의 직업적 정체성 논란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위협하는 중요한 문제로 방송 산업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방송에서 직업적 정체성을 내세우는 것이 시청자들에게 큰 관심을 끌 수 있지만 그 정보가 사실이 아닐 경우 시청자들의 신뢰를 잃게 된다. 시청자들은 강정현이 의사라면 그가 근무한 병원이나 과거의 기록 등을 통해 그가 실제 의사인지 확인할 권리가 있다. 그러나 강정현이 의사가 아니라면 그의 방송 내 직업적 정체성은 그저 설정에 불과할 수 있다는 비판이 이어질 것이다. 강정현과 에녹의 관계는 방송을 통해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방송의 신뢰성과 직업적 정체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강정현이 의사라는 설정이 사실인지에 대한 논란은 프로그램의 신뢰성을 크게 위협하며 에녹의 급한 귀국은 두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방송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강정현의 직업적 정체성이 명확히 밝혀져야 하며 이를 통해 시청자들의 의구심을 해소할 필요가 있다. 강정현의 진실이 밝혀지지 않는 한 그와 에녹의 관계는 물론이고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성도 계속해서 위태로운 상황에 놓일 것이다.